오늘은 시원한 그늘이 많고 아이들의 천국으로 가보실게요. Let's go!
가보자고!
여기는 가까워서 편하게 갔다 오면 딱 좋다.
아이, 시내리면 이거 바로잖아요.
여기 바로
요금 2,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직진.
아, 참 많네. 아니, 물놀이 개장했나? 아직 안 했네.
그러네.
그냥 이쪽으로 직진해갖고 들어가는 거 맞잖아. 아, 아직도 주차장에 피칭하고 놓은 사람들 있네. 아, 여기가 화장실이잖아.
여기 세우고 이쪽에 될까?
이쪽에 피칭하든지 해야지. 그게 맞겠다. 저거 화장실이 저 뒤쪽에 있잖아. 여기 바로 자리 잡으면 되겠네. 야, 기수대 바로 옆이다. 멋지다. 일단 오케이, 여기로 합시다.
어.
네, 도착했고요. 여기 물놀이장이 있는데 아직 개장은 안 한 것 같아요. 안쪽으로 진입하다 보니까 이 화장실 바로 옆에 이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저희는 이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주변은 천천히 돌아보고요. 일단 피칭하고 뵙겠습니다. 네, 피칭하고 세팅 다 끝냈습니다. 야, 주변에 여기 오셔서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아직도 입구 쪽에 보니까 주차장에서 뭐 캠핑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아, 이제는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9월달 되고 나면 정말 사랑의 편지 많이 받아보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저희는 배가 고프니까 배부터 좀 채우고 주변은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시자.
적시자. 맛있나?
새로운 맛이다.
껍데기가 새로운 맛이야.
콩가루에 고소하고 돼지비계에 또 고소하고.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적시자.
한번 볼까? 진짜 맛있나? 와, 야, 진짜 잡내 하나 안 나고 진짜 맛있네요.
너무 가까워서 마시러 왔는 것 같다.
그치? 좀 먼 데를 가야 여행한다 생각도 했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전부 다 온 세상이 그늘이다, 이거.
그래, 그늘이 이만한 데도 없을 게 아마. 여름에는 그늘에만 있어도 피서다 피서. 참소스 좀 찍어 먹보자.
덜 타지.
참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네.
참소스는 다 맛있어. 새콤달콤. 이 옥수수 먹더라, 이거.
그럼 목살부터 먹을까?
아니, 돈 굽 보자.
꼽자 그러면.
그래, 여기다 굽자, 그냥. 요거 먹고, 여기다 바로. 자기가 돈 거금 29,000원 주고 샀는데.
뭐가?
이거 29,000원 아니었나?
19,800원.
19,800원 샀는데. <laughs> 바로 딸딸 써야지. <laughs>
이건 대물림 해야 된다.
이거 주물이라 그랬지?
통두물.
아, 진짜 무겁다.
콩가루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많이 먹었으니까 이뻐지겠다.
왜?
콜라겐.
이뻐지는 거가 젊어진 게 아니고.
이뻐지는 게 젊어지는 거야, 이거.
뭐 젊어진다고 다 이뻐지나?
아, 그럼. <laughs> 젊으면 다 이쁘지.
나오이 좀 살아있는 거 없네. 콩가루 찍고 참소스 찍고. 아, 껍데기 미쳤다 이거.
다 먹겠대, 1kg.
황소수 찍고 콩가루 찍고.
야, 껍데기가 진짜 요물이다, 요물.
오늘의 저희 집 정원을 보시겠습니다. 짜잔!
자, 지금부터 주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지자체에서 시민들 편의를 위해 물놀이장을 무료로 개방해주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 운영이 7월 16일부터 8월 25일까지인데 오늘이 21일입니다. 근데 지금 운영이 되지 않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저희 관리자분과 대화 내용 잠시 듣고 오시겠습니다.
근데 물이 새는 데가 있는
그리고 지금 수리를 해야지 개장이 되는 모양이죠.
횟수가 한 10년 좀 넘으면 벽을 잠가도 물이 안 새니까.
아, 물이 고여 있질 않은 모양이죠.
네, 물이 이제 거의 한 며칠 운영을 했는데도
저 큰 풀장은요? 저기도 그래요?
거의 물 들어오면 들어올 수가 있는데 물이 지금 탁해갖고 그 샘물 그게 들어오니까 야
그러면 저기 임고강변 거기는, 아, 거긴 하고 있어요.
확인하고 예, 예, 똑같아요.
맨날 날짜는 똑같잖아, 그지? 개장하고 폐장하고.
여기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언제 이게 다시 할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다, 그죠?
예, 내일 돼봐야 합니다. 예, 그냥 간단하게 뭐 저도 뭐 라인 그런 거 하는 게 아니고 도면 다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 좀 심각한 고장이네.
물은 들어오기는 들어와야 돼. 저기 들어오는데 거기 차지를 않으니까 빠져버리니까.
요 파란 선 해놨는데 저쪽으로 물이 이래 고여 있어야 되잖아요.
그 정도, 예, 그 정도 물, 그 미끄럼틀까지 물이 차야 되거든. 그 전화를 해보고 왔어요. 그 사무실로 전화하면
아.
뭐 따로 뭐 공지해주고 이런 건 없지. 일일이 전화해가지고 알아봐야 되는 거죠.
모르겠어요. 예, 아마 그럴 거예요. 또 나가지.
아, 자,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관리자분 말씀 들어봤는데요. 이게 고장이 조금 심각한 것 같아요. 근데 저 임고강변공원의 그 물놀이장은 지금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쯤 되면 그 내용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일단 정확한 거는 뭐 어떤 홈페이지나 이쪽에 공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공원관리사업소 전화번호를 아래에 띄워 드릴 테니까 내일 이후에 다음 주 뭐 개장이 가능한지 유무는 전화를 하셔서 헛걸음 하시지 마시고 전화를 하셔서 확인 후에 그걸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저희가 올 때도 이 주차장을 지나갔는데요.
아직도 이 주차장에서 피칭하고 캠핑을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일단 9월달 전에 자중하셔야 될 텐데 지금 이거 법령 개정 자체가 이 사안의 심각성을 모르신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내용 나중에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일단 이런 캠핑은 조금 자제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무료로 물놀이장을 운영하고 있어도 화장실과 샤워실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습니다. 샤워실 같은 경우는 지금 물놀이장 운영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개방이 안 돼가 있는 것 같아요. 화장실은 수세식이고 상당히 깨끗합니다. 화장지까지도 다 비치되어 있고요. 자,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차장 옆을 지나 산책로로 쭉 올라가다 보면요, 저희들이 캠핑하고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거기 가기 전에 보시면 좌측편에 마트가 있습니다. 마트 가는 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길로 쭉 오셔가지고 정면을 보시면 저 횡단보도 그 바로 앞에 마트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거 가까운 곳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자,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 수년째 오토 캠핑장이 그냥 운영도 안 하고 방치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비용 좀 저렴하게 해서라도 운영을 했으면 싶은데 이렇게 왜 방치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위치나 모든 게 다 좋은데 사이트도 뭐 큼직큼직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자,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요 좌측편에 인공폭포가 있습니다. 지금 물 틀어놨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인공폭포 주변으로 이렇게 이제 피칭할 수 있는 공간들이 쭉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보시다시피 나무 그늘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캠핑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저 위쪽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지금도 공영주차장에서 또 캠핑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네요. 빨리 개선되길 바랍니다. 여기 차를 세우시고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장소에서 피칭하시고 캠핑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요 앞에 보이시는 요 줄로 이거 펜스 다 쳐놨는데 예전에는 여기서도 캠핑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아직도 저 텐트가 남아 있는데 지금 이쪽에서는 잔디 보호를 위해서 여기서는 이제 피칭하시면 안 되고요. 요 지정된 장소에서만 캠핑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 길 옆에 차 주차하시고 그늘 쪽으로 들어가셔서 캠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공폭포 바로 맞은편에 이를 보시면 개수대가 있습니다. 개수대 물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잘 나옵니다. 개수대도 관리가 상당히 깨끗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 바로 맞은편에 보시면 음식물 수거함이 따로 있고요. 여기는 또 재활용 쓰레기장도 별도로 있습니다. 자, 이제 노지의 꽃 화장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바로 앞에 보시면은 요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기가 있는데, 요즘에 뭐 진드기나 모기, 특히 진드기 조심하셔야 돼요. 꼭 이거 활용하셔서 뿌리고 이렇게 캠핑하시기 바랍니다. 예, 화장실은 수세식이고요. 예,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요 화장지도 비치되어 있고요. 예, 세면대물도 잘 나옵니다.